이야기 사도신경 팔 장. 나는 성령을 믿으며 밤이 깊어가던 어느 날 준서는 홀로 집에 있었다. 갑자기 바람에 창문이 흔들리자 괜히 마음이 두려워졌다. 아무도 없으니까 더 무섭네. 혹시 무슨 일이 생기면 어떡하지? 불을 켜두었지만 불안은 사라지지 않았다. 그때 주일학교에서 들었던 말씀이 떠올랐다. 성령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십니다. 준서는 무릎을 꿇고 조심스레 기도했다. 성령님, 지금 제가 두렵습니다. 하지만 성령님이 제 곁에 계심을 믿습니다. 제 마음을 지켜주세요. 기도를 마친 순간 알 수 없는 평안이 마음에 스며들었다. 외롭고 무서웠던 방이 더 이상 두렵지 않았다. 아, 성령님이 지금도 나와 함께 계시는구나. 다음 날 준서는 친구에게 말했다. 어제 혼자 있었는데 진짜 무서웠어. 그런데 기도했더니 마음이 편안해졌어. 아마 성령님이 함께 하셨던 것 같아. 친구는 고개를 끄덕이며 놀란 듯 물었다. 정말? 그런 걸 느낄 수도 있어? 준서는 미소 지었다. 응, 성령님은 우리를 절대 혼자 두지 않으셔. 적용 질문. 나는 두려운 순간에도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있는가?